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제가 평소에 자세가 안 좋아가지고 어, 계속 허리가 조금 아파가지고 전체적인 근육도 좀 키우고 싶고 체력도 기르고 싶은데 운동하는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.
피티를 받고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?
몸이 조금 가벼워진 것 같고 그리고 원래는 아침에 일어날 때 그냥 피곤했는데 요즘엔 그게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평상시에 생활을 할 때도 좀 체력이 많이 증진이 돼서 그런지 평소보다 덜 힘들고 어, 그리고 좀 힘든 게 덜하다 보니까 피로도도 덜 쌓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생활에 에너지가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
음.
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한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제가 운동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열심히 이렇게 옆에서 독려해주시고 하게끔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